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의 상처로 많이 힘들어하시나요? 혹시라도 나쁜 생각을 할까봐 걱정되세요? 생명지킴이가 되어주세요. 생명지킴이란 자살 위험에 처한 이들의 신호를 인식하고 지속적인 관심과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도록 연결해주는 사람을 말해요. 생명지킴이가 되어 자살 징후를 보고 듣고 말해주세요. 보기. 그들이 보내는 신호를 잘 살펴보세요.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먼저 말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뿐 그들은 항상 도움을 바라고 있답니다.
다 끝내고 싶어. 아니야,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도와주세요.
그들이 보내는 신호를 알고 공감해 주세요. 언어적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행동적 신호를 보려면 세심한 관심이 필요해요. 상황적 신호도 주의 깊게 살펴봐 주세요. 우리가 주의 깊게 본다면 그들의 신호를 알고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듣기. 그들의 마음에 귀 기울여 주세요. 자살을 생각하는 마음을 이해하고 그 안에 살고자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대해 강조해 주세요. 이런 듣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야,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아, 왜 하필 나한테 털어놓냐?
도움이 되는 듣기로 귀 기울여 주세요.
정말 힘들었겠구나. 네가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해줄 수 있니?
그들의 생각을 진지하게 듣고 삶의 이유를 찾도록 도와주세요. 죽음에 대한 생각을 물어주세요. 힘들어하는 이유를 들어주세요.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아주세요. 말하기. 보고 듣고 난 후엔 말해주세요.
정말 힘들었겠구나. 너의 마음을 이해해.
자살 계획을 취소하고 고통을 완화시키는 방법을 함께 찾아주세요. 그리고 정신건강증진센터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같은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들의 상처를 헤아리지 못할 수 있답니다. 생명 지킴이가 되어주세요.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 상담전화 1577-0199. 이 캠페인은 경상북도 정신건강증진센터와 함께합니다.